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현재 1%의 소폭 상승이 있는데 사실상 현재 비트코인을 필두로 XRP 뭐 리플 이더리움과 같은 이런 우량 코인들의 약간의 반등들로 하여금 생기는 이러한 1%의 상승이지만 사실 이전에 이 반등했었던 라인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직전 강력한 고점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러한 소폭 상승 사실 큰 의미가 없 받아들인지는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 시바인우 관련해서 정말 고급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대단책에서의이 락업 물량 해제 이슈와 그리고 이 물량들에 대한 소각 이슈까지 차례대로 진행이 된다라는 재단책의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국 이 락업과 소각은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벤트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전 사례들을 보시면 우량 코인인 x r p 저도 락업 페이지가 들어왔던 11월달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리고 이전에 들어왔을 때도 한 달이란 가량 동안 정말 흡사한 패턴을 보여줬고요. UX 링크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가벼운 코인으로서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내에 정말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락업이 가장 환영받는 거고 특히나 여기에 소각 이슈까지 연달아서 들어온 거니까 이 코인의 희소성을 높여주면서 아마 더 추가적인 흐름으로 가져가는데 강력한 소스가 되어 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언제 이러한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인가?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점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면 누군가에게는 강력한 기회가 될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역대급 위기가 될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명확한 사례가 있죠. 바로 우리 UX 링크 차트 보시면 정말 아찔합니다. 느닷없이 저점에서 반등하고 느닷없이 조정을 받으면서 현재까지도 바닥권에서 기고 있는 자, 이게 바로. 작업 페이지의 대부분의 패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저점 조정 받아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저점 찍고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그리고 느닷없이 고점에서 빠져주는 이러한 모습을 겪을 가능성이 큰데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는 이 위기를 겪지 않기 위해 제가 도와드려야겠죠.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한가지밖에 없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차트 분석을 할게요. 차트를 미친듯이 쳐다볼게요 하시는 분들 정말 다 틀린 방법이고 시간 낭비입니다. 왜냐하면 저점에서 느닷없이 반등, 느닷없이 빠져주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정신 차리면 아마 위기의 직면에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바로 딱한 가지의 방법은 일정을 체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시바이네 들어온 일정 락업 해제나 혹은 소각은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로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차트 매매가 아니라 일정으로 진행하는 일정 매매로서 진행하는 게 올바른 투. 방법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바인에 관련된 일정들에 대한 대응자료집 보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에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순차적으로 이 대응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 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이 일정들 우리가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일정들에 대해서는 8페이지에서 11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 놨습니다. 우리가 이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까지도 체크를 하셔야 이 좋은 흐름들 여러분들께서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락업페이지라는 것 자체가 이전에 이렇게 강력한 흐름들 단기간에 보여줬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놓치면 안되고 우리의 시바이는 락업 뿐만이 아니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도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 강력한 더 좋은 흐름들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다. 네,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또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면서 차트적으로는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 많다. 차트 매매 절대 아니다. 즉 일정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가지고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이 이 매도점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챙겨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매도를 진행할 수 있을 것이냐가 합 처져야지 여러분들 좋은 흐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며 락업페이지 일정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안정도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느닷없이 바닷권에서 반등하고 꺾이는 순간 이 차트가 꺾이는 순간 전량으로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가져가는 순간에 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해서 시원시원하게 반등을 해주겠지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리는 상태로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자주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러한 이벤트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오지 않는다 사실상 찾아보기 어려운 이벤트인데 욕심 때문에 그르쳐서 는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더 강조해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방식의 투자가 여러분들 제대로 된 투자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 없이 욕심 좀 내려놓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기회 놓치시면 안 되니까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하나 남겨 놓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보고 따라오는 차트 매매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일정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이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절대 절대 안 된다. 마지막까지 강조를 드리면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한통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잘 이용. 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커 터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10. 쉽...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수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